날 부르네.
한편의 굉장히 환상적인 예술 작품처럼 보였으면 좋겠다가 조금 욕심이 있어요. 모든 움직임과 예술적인 퍼포먼스가 배우들의 캐릭터가 살아있는 안에서 녹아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고.
For Peter, we decided to go for the hard rock genre to show his confusion and despair. And for the Gray Man, we decided to go more operatic and classical in nature.
우리가 인간으로서 인간을 정말 환대하고 있는가, 어떤 이유로든 누군가를 우리 스스로가 고립시키고 있진 않은가, 외면하고 있진 않은가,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선택을 하면서 살게 되잖아요. 삶을 살 때. 근데 페터라는 인물이 이런 선택으로 인해서 어떤 대가를 받고 또 어떻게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있는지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희망이
뭐라 말할 수 없이 아름다워
악마와 하인을 딱 구분짓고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한 인물로서 보일 수 있게끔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라 말할 수 없이 아름다워. 저 태양처럼 빛나는 이 동전으로 저 햇살처럼 영원한 이 황금으로
감정의 폭이 엄청 넓은 역할이어서 씬 사이를 연결하는 부분을 섬세하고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는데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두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 태양처럼 빛나는 이 도시에서 저 햇살처럼 영원한 이 세상에서 태어난 나 그 누구도 벗어날 수 없어. 두려워 떨며 도망쳐왔던
저 스스로도 뭔가 이미지를 좀 다양한 색깔을 좀 많이 보여주고 싶어서 선택했던 작품이고요. 악마라는 존재가 늘 옆에 친근하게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인간의 운명에서, 거대한 우주에서, 이 악마의 손 안에서 영혼마저
제가 이번에 센터에서 춤을 춥니다. 정말 열심히 그 라인 연습하고 있고요.
1인 2역이 낯설지만은 않습니다. 좋은 결과물 기대해 주시고요.
제 그림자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림자를 판 사나이, 그림자를 판 사나이, 달콤한 유혹의 문 앞에서 그림자를 판 사나이, 그림자를 판 사나이.
대본을 받고 음악을 들으면서도 무대 위에서의 모습이 잘 상상이 안 됐어요. 그런데 너무 기발하고 창의적인 발상들로 가득 차 있다.
그림자를 판 사나이,
이젠 날 믿어. 난 넌 보지 않거든 절대. 사랑 따위 질색이라, 눈물 따위 질색이라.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악마, 뭔가 나쁘다 이런 거에서 조금 벗어나고 싶은 공통적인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고,
뼛속까지 투명해서 너와 싸우고 헤어지지도 않아. 절대 눈물 흘리지 않아.
저 환한 별들도 그 빛을 잃어 이 밤이 지나고 아침이면
니나의 대사에서 이런 대사가 있어요. 페터의 약속을 믿진 않지만 난 당신을 선택한 날 믿는다라는 대사가 있는데, 그만큼 우아하고 아름다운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솔직하고 당찬 느낌의 캐릭터로 표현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모습을, 지금 빛나는 저 별빛을,
이제는 그 손을 놓을 수 없어. 어떠한 슬픔이 또 우릴 막아선대도
페터가 각박한 세상에서 고통받고 혼란이 있을 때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도록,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이 손을 당신의 손 위에, 이 운명의
나 아닌 그 누구도,
나 아닌 그 누구도, 나 아닌 그 누구도
널 나에게서 추방한다.